네, 여기 나운동에서 미래와 여성 쪽으로 이렇게 오시다 보면 철길 있습니다. 철길 건너자마자 바로 우회전으로 100m 정도 네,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바로 왼편에 네, 우리가 찾고 있는 내비게이션 썬팅 전문점 카앤카 자동차 용품점이 있습니다. 네, 같이 한번 매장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군산 수송동에 내비게이션 매립 블랙박스 장착 전문점 카앤카 자동차 용품 매장 있습니다. 사장님께서 현장에서 15년 넘게 기사로 일을 하시다가 드디어 창업했다고 하시는데요. 정말 실력으로 인정받는 가게였습니다. 제품에 대한 품질 보증은 기본이고요. 배관 하나하나 방음 처리를 하면서 꼼꼼하게 시공한다고 합니다. 당연히 철저한 AS도 약속하셨고요. 무엇보다 착한 가격으로 승부하고 있다고 하시니 자동차 용품 관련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꼭 아래 연락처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